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유튜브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마지막 업로드한 영상 보니까 1년이 넘었더라고요. 그때 제가 호주 온 지 얼마 안 돼서 일도 좀 적응하고 싶었고, 이제 또 집도 좀 알아보느라 유튜브 촬영을 못했는데, 제가 한국 유튜버들을 찾아보는 걸 되게 좋아해요. 카드 collecting 하시는 분들. 근데 확실히 한국 영상은 좀 많이 없죠. 그래서 그냥 개인적으로 한국의 카드 collecting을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 좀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 그리고 카드 collecting 커뮤니티가 조금 커졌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좀 있어서 한번 유튜브 촬영을 시간 날 때마다 자주는 못 올릴 것 같지만 그래도 한번 노력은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제가 이제 카드를 두 가지밖에 안 하는데 축구 카드랑 이제 그 포켓몬 카드밖에 안 좋아해요, 저는. 그래서 오늘은 포켓몬 카드 말고 축구 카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은 이제 2021년, 22년 옵시디안 축구 박스 한번 개봉해 보려고 합니다. 7카드 들었고, 이제 안에는 이제 오토나 저지, 뭐 패치 카드 4장 들었고요. 7장 모두 한정 카드예요. 베이스도 이제 105까지 있는 박스고, 파니니에서 제가 그나마 유일하게 좀 축구 카드 중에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박스예요. 저는 보통 탑스를 더 선호하긴 하는데 개인 취향입니다. 그냥 개인 취향인데 이 옵시디안은 유일하게 제가 파니니에서 와 진짜 진짜 잘 만든다, 잘 만들었다 라고 생각하는 박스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체크리스트를 확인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한국 사이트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뭐 외국 사이트는 이제 카드보드 커넥트나 아니면은 이제 브래켓이라는 사이트가 있으니까 거기 들어가시면 체크리스트도 다 체크하실 수 있고, 구글 번역기가 요즘 그래도 잘 돼 있기 때문에 번역하시면 전혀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꼭 손흥민 카드 칼라 블라스트를 뽑고 싶어요. 오케이. 그러면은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손흥민 카드가 있길 바라면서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기대가 되네요, 이제 갑자기. 어우, 자, 저희 손흥민 카드가 꼭 있기를 바라면서. 자, 카드팩 한 장인데 박스는 되게 큽니다, 항상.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참 박스를 이제 팩을 해서, 자, 베이스 카드부터 봐야 되겠죠. 자, 한번 베이스 카드부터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일단 어? 베이스 그냥 베이스 아닌 것 같은데 지금? 베이스도 다 parallel이 있습니다. 오, 루키 카드다 앞에. 자, 그러면은 첫 번째 거부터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카드. 긴장돼. 긴장돼. 너무 긴장되면 안 되는데. 자, 이건 루키 카드인 거 확인했고요. 자, 과연 누구죠? 색깔, 맨시티? 맨시티 아, 라울 모로. 아, 오케이. 라치오에 라치오. 아, 라치오. 맨시티인 줄 알았어. 포커스가 잘 안 되네요. 죄송합니다. 아, 라울. 자, 그냥 베이스 카드 맞네요. 150 베이스 카드. 아, 맨시티인 줄 알고 참. 맥커티나 이런 애들 나왔으면 뭐 나쁘지 않았을 것 같긴 한데, 뭐 하여간 자, 베이스 카드 한 장 있고요. 자, 두 번째 카드 한번 보겠습니다. 오케이. 이게 패치인 거, 이게 패치나 옷, 아, 그 뭐지? 저지 카드 거 같은데 여기 앞면인가? 앞면 맞는 거 같죠? 뭐야 이거 지금 왜 뭐지? 어? 아닌데? 이 반대다. 반대다, 반대다. <clears throat> 자, 보면은 아, 갤럭시 나왔네요. 허멜스. 한국말로 훔멜스라고 부르죠? 75 한정카드. 후멜스, 도르트문트. 자. 이게 뭐라고 이렇게 긴장이 되지? 이게 너무 긴장되면 안 되는데. 자, 그럼 다음 카드. 이게 반대로 돼 있어서 제가 한번 이렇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자. 과연 뭐가 나올까요? 자, 누구죠? 음바페! 음바페 나왔어요. 음바페.
어? Eruption? Eruption 카드? 음바페? 저진지 패치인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정은 지금 포커스가 안 되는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149, 149 한정이죠. 이게 아, 이거 그냥 그냥 저지 카드네요. 그냥 저지 카드. 그래도 음바페. 오, 음바페. 오, 음바페. 손흥민 나와야 되는데. <laughs> 손흥민이 나와줘야 되는데. 음바페 뭐 나쁘지 않죠. 음바페면은. 아이, 컴플레인하면 안 되지. 음바페가 나왔는데. 자, 다음 카드 가보겠습니다. 일단 칼라블라스트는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어? 뭐야? 어? 아, 이거 오토인가 보구나. 오토. 아. <clears throat> 한번 보겠습니다. 영상이 좀 이제 형편없어도. 아, 에구아도. 에구아도. 자, 75 한정 오토 카드죠. 오로라가 다 75 한정으로 시작하나 본 것 같네요. 에주아도 자, 아스널 나왔습니다. 저는 뭐 뛰는 걸 직접 본 것 같진 않은데. 와. <clears throat> 자, 아, 또 이제 오토 카드일 확률이 높을 것 같네요, 지금. 와, 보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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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어, 라이트닝? 어, 누구야? 아, 캄비아소네. 캄비아소. 아, 캄비아소 이거 75 한정. 이것 캄비아소 카드. 캄비아소 나왔습니다. 오케이, 캄비아소. 다 레전드들이긴 한데 참 한국 레전드를 뽑고 싶은 마음이 크네요, 전. 아, 아니 근데 그리고 지금 생각해보니까 왜 차범근 이제 카드는 없는 거야? 어? 뭐 레전드 이렇게 해갖고 막 계속 나와줘야 되지 않나요? 자, 오케이, 자 보겠습니다.
이건 그냥 parallel 같네요. 메시? 오, 메시! 오, 메시 한정 25 한정? 오, 메시 뽑았어요. 오, 와, 메시, 메시. 와, 음바페, 메시 둘 다. 근데 파리, 아까 파리 유니폼이었나요? 아, 파리 유니폼이구나. 음바페는. 아, 음바페는 파리 유니폼입니다. 얘 이제 메시는 아르헨티나, 아르헨티나. 와, 메시. 와우. 오, 떨구면 안 돼, 떨구면 안 돼. 정신 차려. 와, 오케이, 오케이. 왜 혼자 여기 있니? <laughs> 오케이. 이 마지막인데 이거는 이제 보통 이제 그 die-cut 카드. 이것도 99 한정이에요. 베이스는. 이코녹스네. 어? 로이스. 로이스 나왔어요. 로이스. 근데 이거는 그냥 베이스 99까지인 것 같은데. 네, 99 한정. 로이스 거. 오. 아, 진짜 옛날 때 진짜 좋아했었는데. 아, 진짜 볼 잘 찼었는데. 아. <clears throat> 후. 첫 번째 카드는 첫 번째 박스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자, 마지막 박스, 두 번째 마지막 박스 가보겠습니다. 제발 제발 좋은 카드 나오길 기대하겠습니다. 손흥민 카드가 나와주길 바래야 되는데, 아, 손흥민 칼라 블라스트 카드가 나왔으면 진짜 좋겠다. 뭐 음바페 메시 나왔기 때문에 제가 또 뭐라고 complain 하지는 못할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 한국 레전드 한번 찾아보고 싶죠. 어우, 긴장돼. 아, 이래서 제가 카드깡을 못 끊는 것 같아요. 아, 칼라 블라스트 없는 것 같은데. 좀 허술합니다. 제가 좀 허술한데 이해해주세요. 자, 베이스 카드죠 그냥. 어? 필 포든? 오, 필 포든. 필 포든 105. 오케이. 베이스 카드 필 포든입니다. 필 포든 NCT. 아우, 자, 자, 이제 잠시만, 두께가 이거는 그 이제 저지나 패치 카드인 것 같아요. 지금 한번 보겠습니다. 옵시디언 뒤로 거꾸로 돼 있네요. 자, 누굴까요? 일단 유니폼 색깔 한번 볼까요? 어? 또 맨시티인데? 아, 와, 존 스톤스 trifecta 이렇게 세 개 있는 거. 근데 이게 아마 그냥 제가 알기로는 네, 이게 그냥 저지 카드네요. 그냥 저지 카드. 149 한정입니다. 이거는 존 스톤스. 아, 해리 케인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케이. 그래도 뭐 선수나 팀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팀이나 선수는 되게 잘 나오는 것 같고. 자, 손흥민 선수 나올 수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디, 오케이. 자, 어? 이것도 eruption, 어? 매트릭스, 매트릭스죠, 매트릭스. 지금 매트릭스. 색깔은 그냥 베이스 컬러인 것 같은데요. USA? 아, 유누스 무사. 오, 이건 왜, 아, 여기 있구나, 넘버가. 149. 유누스 무사. 미국에서는 진짜 미국 그에서는 되게 유명해요. 그 이제 좀 의아한 게 좀 <laughs> 미국 선수들 카드가 좀 비쌉니다. 아, 실력이랑 이렇게, 아, 실력이라고 얘기하면 너무 이 선수들한테 좀 모욕인가? 하여간 뭐, 네, 그 미국 선수들 카드가 조금 더 비싸요. 확실히 이제 미국 이 이제 이 카드 collecting 취미 커뮤니티가 워낙 크다 보니까 확실히 자기 이제 자국 선수들을 비싸게 이제 구매를 하더라고요, 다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건 뭐죠? 이거 라이트닝 스트라이크. 어? 앙리다. 앙리. 티어리 앙리 나왔어요. 31점입니다. 티어리 앙리. 오, 라이트닝 스트라이크. 라이트닝 스트라이크 베이스 카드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진짜 제가 거의 공격수 중에서 제일 좋아했던 선수예요. 진짜 제가 제 우상이죠. 아스널에 있을 때요. 아스널. 바르셀로나 말고. <laughs> 그때 아스널에 있을 때 아스널 서포터였죠, 제가. 아스널 유니폼도 많이 샀었는데. <clears throat> 자, 자, 이거 패치나 오토, 아니 패치나 그거 같은데, 저지 카드인데. 로마놀리, AC 밀란 지금 뛰는 선수인가요? 제가 EPL밖에 거의 안 봐서 챔피언스 리그랑 EPL밖에 안 보거든요, 제가. 로마놀리, AC 밀란 경기를 좀 봐야 되나, 챔스? 75 한정입니다. 알레시오 디펜더. 오케이, 마지막 카드입니다. 이제 마지막 카드. 오케이, 봅시다. 이제 옵시디언. 파랑색인데? 오케이, 페를라리네요. 일단 맨유? 아닌데, 이거 스페인이다. 페르난도 토레스? 페르난 토레스. 아, 우리 이강인 선수랑 같이 뛰었던 지금 맨시티에서 뛰고 있는 페르난 토레스. 오, 22 한정이야. 20 한정? 오, 블루가 20 한정이구나. 오, 20에 20입니다. 넘버도 좋네. <laughs> 아, 네. 그러면은 한번 쭉. 아, 하나 더 있네. 6장이었네. 내가 확인한 게. 이거 루카쿠야? 루카쿠네, 루카쿠. 이것도, 아, 이거는 베이스인가 보다. 터널 비전 루카쿠, 벨기에 60 한정. 이 색깔이 잘 이제 그게 안 되네요, 저는. <laughs> 아, 오케이, 루카쿠까지. 아, 그 좋은 선수는 많이 뽑은 것 같아요, 진짜. 좋은 선수는 많이 뽑은 것 같아요. 특히 제가 또 좋아하는 선수 몇 명 있기도 하고, 손흥민 선수를 못 뽑았습니다. 아, 손흥민 선수를 못 뽑았네요. 손흥민 선수를, 참, 이게 박스들이 요즘에 뭐 예전 때에도 그랬지만 비싸다 보니까 막 많이 뜯거나 그러진 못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 손흥민 카드 한번 뽑아보고 싶긴 합니다. 한정 카드로. 자, 그러면은 일단 뭐 페란 토레스 보시죠. 20에 20. 모로 루키 카드, 아, 맥커티라도 나오지. 맨시티 유니폼인 줄 알았네. 105 그냥 베이스 카드네요. 이것도 이쿼녹스 로이스. 아, 진짜 옛날에 좋아했던 선수죠.
아, 이제 오토카드가 여기 다 같이 있나 보나. 에주아도 아스널 75 한정. 아, 그리고 우리, 아, 진짜 제가 앙리 선수 진짜 좋아했었는데 옛날 때. 아, 페널티 박스 안에서 미스하는 걸 거의 못 봤었어요. 정성기 때는. 30 한정입니다. 오토. 아, 필 포든. 그래도 유망주 중에 한 명이니까 루키 카드는 아니지만 그래도. 아, 메시 나왔습니다. 메시 다시 등장했습니다. 한정 카드 25 한정. 메시, 메시. 그리고 이제 터널 비전 루카쿠 나왔습니다. 루카쿠. 루카쿠. 아, 그래서 루카쿠 이적합니까? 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확실하게 좀 정해줘. 좀. 응? 자, 그리고 이제 한번 패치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자, 첫 번째 이제 도르트문트 훔멜스 카드 75 한정입니다. 갤럭시 기어. 또 라이트닝 하나. 아, 이거 오토카드 왜 여기 있지? 이건 또. 자, 여기 아까 이거 캄비아소 선수 75 한정. 아, 아르헨티나 레전드죠. 그래도 레전드. 자, 요거는 여기로 가야 되고. 자, 이제 trifecta 아까 존 스톤스 149번 한정. 그리고 유너스 무사. 제가 뭐 그렇게 좋아하는 선수는 아닌데 확실히 미국 선수들은 인기도 많고 뭐 잘하긴 해요. 젊은 선수 치고 진짜. 그래도 뭐 네. 저희는 손흥민 카드를 뽑고 싶었으니까 좀 아쉬움이 있긴 한데 그래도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이거는 또 이제 패치 오토죠. 아마 그냥 저지 카드일 수도 있어요. 그냥 저지 카드예요. 저지 카드. 로마그놀리 패치 카드였으면 훨씬 좋았을 뻔했는데 그래도 뭐 75 한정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우리 음바페. 음바페. 이것도 제가 알기로는 그냥 저지 카드였던 것 같아요. 네, 저지 카드. 저지 카드. 이거 149 한정입니다.
자, <clears throat> 오늘은 끝났습니다. 손흥민 카드 못 뽑아서 좀 아쉽지만 그래도 메시, 음바페 뽑았기 때문에, 그리고 앙리 뽑았기 때문에 만족합니다. 만족하고 제가 앞으로 조금 더 시간 내서 유튜브 촬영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